안녕하세요. 주성한의원입니다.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을 때 허리에 테이핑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먼저 허리에 테이핑을 할 때 중요한 것은 허리가 이제 어디가 아프냐죠. 허리 양쪽으로 이렇게 가운데 쪽이 아픈 경우가 있고, 그리고 이 중에서도 허리가 이제 아래가 아플 때, 그리고 이제 위쪽이 아플 때, 그리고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으로 허리가 아플 때나 옆구리 쪽이 아플 때, 이렇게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. 보통 허리가 아플 때 가장 기본적으로 시행하는 것이 이 가운데 있는 기립근, 척추 기립근에 대한 테이핑이고요. 만약에 한쪽 옆구리로 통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런 부분이 아프고 쑤시고 할 때는 이 방향근에 대한 테이핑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먼저 일단은 척추 기립근에 대한 테이핑을 보여드릴 건데요. 테이핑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제 출발점과 그다음 도착점을 찾아야 됩니다. 출발점은 양쪽 아래쪽 허리 요추 5번의 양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동그란 뼈가 만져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장골의 후상 장골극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을 먼저 찾아 놓으시고, 그 다음에 그리고 가운데 점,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셔서는 요추 양옆으로 이렇게 갈비뼈가 갈라지는 것들이 보이거든요. 기립근이라는 것은 이 양쪽 그 후상 장골극의 가운데에서부터 이렇게 척추를 양쪽으로 감싸면서 올라와서 위쪽에 있는 척추나 양쪽 갈비뼈 쪽으로 이렇게 부착이 되거든요. 이 위치들을 먼저 이렇게 찾아 놓으시고 테이핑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제 테이핑의 길이를 측정을 해줘야 되는데요. 테이핑은 항상 그 붙일 부위를 최대한 늘려놓고 테이핑은 늘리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것이 정석인데요. 자, 허리를 쭉 숙여 보시겠습니다. 쭉 끝까지 숙여 보시고 이 상태에서 이제 테이핑 길이를 측정을 합니다. 먼저 이제 기립근 테이핑 양쪽으로 이렇게 길이를 보시면 대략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칸, 다섯 칸 정도로 측정을 하고요. 하나, 같은 길이로 또 하나, 이렇게 두 개의 테이핑을 준비를 해서 원래는 이제 그냥 붙여도 되지만 조금 더 이렇게 넓은 범위로 테이핑을 하기 위해서 Y자로 커팅을 해주겠습니다. Y자 커팅은 가운데를 따라서 점선이 있죠? 이 부분을 따라서 쭉 4칸까지 정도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고, 하나 더. 자, 준비가 됐고요. 테이핑의 끝부분을 먼저 찢어주신 다음에 아까 보셨던 후상장골극이라고 했죠? 이 튀어나온 부분에 테이핑을 해주는데요. 척추의 극돌기라고 하는데 튀어나온 부분을 지나가지 않도록 그 옆쪽으로 이렇게 붙여줘야 되거든요. 여기서 출발을 하고요. 저 위로 쭉, 오른쪽도 여기서 출발을 해서 양쪽으로 쭉. 자, 일단 이렇게만 해놓고 이 상태에서 허리를 최대한 쭉 굽혀 주십시오. 그렇죠. 이렇게 하시고 먼저 안쪽은 이 척추 라인을 따라서 쭉 올라오시면 됩니다. 근육의 라인대로 쭉 따라서 붙여주시고, 그 다음에 이 바깥쪽은 쭉 이렇게, 그리고 바깥쪽은 다시, 안쪽은 쭉. 좋습니다. 잘 문질러서 열을 살짝 내가지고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시 이제 쭉 허리를 펴보실게요. 자, 허리를 펴시면 이렇게 이제 쪼글쪼글하게 기립근이 이제 테이핑이 잘 됐습니다.